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염블리 타로의 염블리입니다. 어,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음, 이런 타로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어, 이야기를 전해, 전달해 드리거나 또는 좀 음, 이런 힘든 일이 있을 때 좀 용기를 주고 싶어서 이런 타로 채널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음, 정말 살기 힘든 세상이죠, 요즘. 어, 저도 지금 이제 삼십 대 초반이지만 음, 가장 이제 이공삼공 청년들이 가장 불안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도전을 하, 하고 또한 뭐 앞으로 또 여러 모든 연령층의 다양한 분들께서 힘든 일이 있거나 어, 또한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실 때 저희 채널을 찾아주시면 제가 좋은 이야기도 해드리고 또 힘든 부분에 대해서 음, 좀 이야기를 좀 어, 힘든 부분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런 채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매우 좀 간단한 어, 타로를 볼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보는 타로는 음, 이제 올해가 가고 이제 내년이 오는데 어, 내년에 있을 그런 좋은 일에 대해서 네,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타로, 타로 주제는 그렇게 되고요. 왼쪽부터 일, 이, 삼, 일, 이, 삼 해서 어, 끌리는 번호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끌리는 번호, 끌리는 번호의 카드를 선택하셨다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께서 어, 과연 어떤 올해를 보내셨는지, 또한 어떤 것에 희망을 하셨는지 여러 가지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카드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께서는 지금 현재 음, 좀 그런 지금까지 또는 올해 어, 원하시는 일이 있거나 또한 그러한 일을 좀 더 나의 능력으로 번창시켜 나가고 싶다, 이것을 확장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좀 매우 크셨고, 또한 그런 경쟁자들과 경쟁자들 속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싶다라는 그런 좀 여러 가지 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이제 뭐 음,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이제 우위를 점하고 싶으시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떤 어떤 뭐 경쟁 속에 있어서 뭐 합격을 하고 싶다 싶으시다든지 뭐 시험 합격, 뭐 또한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다른 사업체 경쟁 사업체를 어, 제치고 어, 그런 이제 매우 이제 수익을 높일 수 있는 어, 또 전망 있는 그러한 즉 사업체를 어, 이제 목표하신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고 또한 음, 다양하게 뭐 한 가지 분야만 이제 어, 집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여러 가지 일을 좀 해보고 싶고 다양하게 도전을 하고 싶고 또한 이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싶다라는 욕구가 좀 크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어, 뭐랄까요? 이제 더 우위를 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시라든지 또한 이런 나의 능력으로 능력, 능력을 더 펼쳐, 펼쳐내고 이것을 인정받고 싶은 욕구라든지 또 여러 가지 사업, 사업에 있어서 뭐 도전을 해보시, 해보고 싶으시다든지 어쨌든 여러 가지로 인해서 좀 이렇게 그 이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어, 내가 우위를 점하고 싶다. 약간 그런 생각, 그런 이제 희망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 어, 많다고 나옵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치열하게 어, 올해 정말 치열하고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경쟁에서 이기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이, 이기고 싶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올해 매우 치열하고 이런 곳에서도 꿋꿋이 살아남으시고 또한 인내하신 그런 네, 그런 카드들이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 그렇다면은 이제 그렇게 열심히 살아오신 여러분들에게 과연 어떤 카, 카드, 어떤 이제 내년에 어떤 좋은 소식이 있을지를 보겠습니다. 음, 자, 네. 어, 확실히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어, 우선은 내년에는 그 올해 올해나 이제 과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열심히 하고 꿋꿋하게 인내하셨지만 어, 그거 부분에서 인정을 받기 힘들거나 또한 인정이 되더라도 좀 만족을 못 하셨거나 뭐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년에는 어, 그런 부분을 좀 뛰어넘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목표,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라든지 어, 원하고 싶으신 꿈을 꿈, 꿈 관련해서 또한 사업 관련해서 음, 매우 축하할 일이 있다고 어, 카드가 떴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렇게 축하할 일이 생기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적극적이 되고 더 돌진적이고 더 음, 되게 열, 열정적으로 이제 더 임하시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어, 그럼에 따라서 이제 금전운도 따라주면서 그런 금전에 관련해서 어, 이것은 나의 나의 내가 지금까지 어, 얻어낸 결과이다. 이것을 내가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음, 마음이 강해진다는 그런 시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내가 지킬 것이 생긴다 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는 매우 이제 인내를 하고 노력을 하고 좀 치열했다. 그래서 치열한 그런 인생을 사-, 사시면서 어, 아무래도 어, 좀 내가 인내를 했지만 뭐 그래도 유리한 부분이 있지만 좀 만족은 못하고 어, 조금 더 인정받고 싶다라는 욕구가 크셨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좀, 어, 좀 어떻게 보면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내년에는 이제 확연히 중요한 것은 우선 주위의 인정을 받고 축하를 받고 음, 따라서 여러분들이 더 자신감이 생기고 더 어, 열정적으로 돌진하는 그러한 인생을 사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얻어낸 것이 있다면 이것을 충분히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위치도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카드 전반적으로는 어, 아무래도 이제 연애에 관련된 것보다는 이제 사업적이라든지 일적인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사업적인 관련해서 또는 일적인 관련해서 좋은 소식뿐만 아니라 어, 금전운도 따라줄 수 있겠다. 음, 이런 금전운에 있어서도 어, 여러분이 어, 지키고 싶다. 이런 지킬, 지킬, 지킬 생각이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또 담겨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아무래도 올해 또는 과거에 여러분들이 음, 정말 치열하게 살아오셨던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내년에는 제대로 된 보상이 따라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추후에 축하를 받고 네, 이런 일이 이제 좋은 소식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올해 또는 과거에 정말 음, 많이 이제 힘들고 또한 그런 고생하셨던 것을 내년에는 보상을 받, 받, 음, 받을 것이다 라고 나오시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어, 그러한 그 보상을 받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 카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 번 카드, 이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의 전반적인, 어, 이제 좋은 소식에 관련돼서 보겠습니다. 네, 먼저 현재와 과거에 대해서 어떤 네, 희망을 하셨는지를 보면 어, 네, 여러분께서 매우 어, 감성과 이성을 조절하며 매우 이 뭐 감성이라면 감성이 치우쳤다면 이성을, 이성이 치우치려고 한다면 감성을 이렇게 매우 이제 중용하면서 조절하시는 그러한 어, 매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있어서 매우 조절하셨던 그런 부분, 네, 부분이 좀 컸다, 컸다라고 보이고, 어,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어, 무언 어떤 이제 사람들과 함께 협력을 하고 싶다라든지 아니면은 어, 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든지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라든지 그런 여러분의 뭐 사업 파트너라든지 좋은 친구라든지 어, 이런 여러분의 그 동반자들을 좀 음, 동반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동반자를 원한다. 네, 이런 카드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너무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고 너무 이성적으로도 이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그런 매우 음 이제 균형을 맞추셨다. 균형을 맞추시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셨다라고 지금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서 이제 또한 여러분들이 어, 그럼에 있어서 뭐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 싶으시다, 싶으시다고 하시던가, 네, 싶으시다던가 아니면은 좀 좋은 파트너를 만나고 싶다. 그렇게 희망을 하시는 분도 있, 있을 거고요. 또한 그런 이제 감성과 이성 사이에 있어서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런 좀 스트레스가 좀 있으셨을 수도 있겠어요. 네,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아, 좀 원만하게 하고 싶다. 나는 감성도 이성도 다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좀 이렇게 좀 모든 것이 좀 원만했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인간관계 아니라면은 아, 나는 음, 이런 좋은 파트너를 만나고 싶다. 또는 좋은 회사를 만나고 싶다. 어, 또는 좋은 사업을 만나고 싶다. 라든지 이런 어떤 희망이 네, 매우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옆에 뭐 조력자를 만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제 사업 파트너 또는 좋은 회사를 이제 만나고 싶다. 그런 다양한 그런 희망이, 다양한 부분에서의 즉 희망을 이제 가지시고 그러면서 이제 감성적인 감성, 감성과 이성 사이에 치우치지 않고 매우 노력을 하셨다라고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내년에 있을 좋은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흠. 자, 내년에 있을 좋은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음, 우선은 어, 좋은 인연을 찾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이라면 정말 좋은 어, 하늘에서 맺어준 정말 필연적인 그런 좋은 인연을 만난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 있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한 어, 뭐 사업이라든지 또 일적인 면에서 어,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즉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금전을 굴릴 수 있는지에 관련해서도 좀 여러분들이 계획을 하실 수 있고 어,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또 하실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연애적인 부분이라면 말씀드리고 싶으신 건 어, 여러분과 같이 감성과 이성에 치우치지 않고 매우 조절하시는 그런 인연을 만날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 분이 어, 좀 이성적이 이성적일 수도 있어요. 네, 이성적이신 그런 분을 이제 정말 그렇게 좀 이성적이시면서 또 냉철하시고 또한 또 성공하신 그런 분, 또 능력이 좋으신 분, 그런 분을 이제 어, 만나서 이제 어, 되게 이제 안정적인 그런 좋은 사랑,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겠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학업이나 사업, 사업 쪽에서 이제 보신다면은 어, 매우 좋은 파트너를 만나거나 좀 매우 좋은 회사를 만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인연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나, 만날 수 있다. 그러면서 내가 조금 더 어, 이성적으로 된다. 이제 뭐 감성과 이성 사이에서 조금 들락날락한 부분이 과거에 있었다면은, 그리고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음, 좀 변덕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아, 나는 매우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고 매우 어, 또 안정적으로 되시면서 또 이제 일도 잡으시고 또 사업도 잘 되시면서 어, 더 이성적으로 되신다. 그러면서 어, 좀 금전도 생기면서 금전을 이 금전을 어떻게 더 불려나갈지, 이 금전이 금전을 어떻게 더, 어, 더 이제 계획적으로 또한 이렇게 중용을 할지에 관련해서 어, 매우 생각을 하시게 되고, 또한 이러한 그런 좋은 기회, 기회를 또 잡으신다라고 그렇게 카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딱 지금 과거에서도 어, 뭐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으시다거나 좋은 파트너, 좋은 친구, 또한 좋은 회사를 만, 만나고 싶으셨다면 어, 내년에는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는 좋은 파트너, 좋은 인연, 또는 좋은 회사를 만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여러 뭐 네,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되게 안정적인 어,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어, 여러분의 그런 자리를 지키면서 좀 이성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음, 이제 하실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이제 고민 또한 예전에서 예전에 감성과 이성을 생각하면서 계속 고민하셨던 부분이 있다면 그 고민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민을 뭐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은 내가 조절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인, 이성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 내년에는 충분히 여러분에게 어, 이런 여러분이 희망하시는 그런 것이 어, 따라, 따라준다라고 지금 카드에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음, 여러분들이 과거나 현재에 매우 그 감성과 이성 사이에 관련해서 그 균형을 맞추시기 위해서 매우 노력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감성적이면 안 돼. 나는 이성적이면 안 돼. 또 이런 식으로 하셨다거나 아니면 너무 감성적이어서 나 좀 이성적이 필요해. 또는 너무 이성적이어서 나 좀 감성이 필요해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한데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셨다면은 왔다 갔다 하시고 균형을 잡히려고 노력하셨다면 이것이 완전 어, 확고하게 된다. 이렇게 좀 변덕스럽지 않고 나의 주관이 뚜렷해지고, 네, 그러면서 이제 내가 좀 더 이성적인 사람이 되면서 네, 이런 좀 좋은 파트너도 만나고 기회를 어, 이렇게 잡게 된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아무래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음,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음, 인간관계 관련된 어, 내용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인간관계 관련해서 고민이 많으셨던 분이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그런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런 힘들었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이 뭐 끝내실 수 있고 또 그만큼의 끝낸다면 새로운 시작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거나 또는 그런 회사와 끝낸다면 또 좋은 회사를 만날 수 있다거나 등등의 그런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그런 뭐 좋은 회사, 파트너, 그 다음에 좋은 뭐 사업체 등을 만나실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에 매우 어, 노력을 하셨다, 매우 좀 고생하셨다라는 거를 제가 느낄 수 있고요. 그러면서 그러한 부분들이 내년에는 보상으로 다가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좋은 소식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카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 번 카드 관련해서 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자, 이제 과거와 이제 현재에 관련돼서 보시면, 음, 되게 여러분께서 진짜, 어, 되게 성실하, 여러분께서는 이제 먼저 성실하다라는 카드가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매우 성실하신 분이고요. 어, 이런 그런 내가 원하는 뭐 사실 금전이 떴기 때문에 좀 금전 관련된 어, 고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또 일적으로도 볼 수 있지만 어, 이것은 사실 연애보다는 <laughs> 금전, 금전입니다. 그래서 어, 과거나 현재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좀, 아, 나 좀 이렇게 일하는데 어, 이만큼의 좀 보상 말고 조금 더 큰 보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든지 어, 또한 내가 이렇게 일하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난 노력하는데 왜 이만큼의 결과가 안 나오냐 이런 식으로 좀 어, 매우 좀 답답하신 상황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어, 나의 이런 금전을 금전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나의 위치, 위치를 어, 딱 내가 지키고 싶다라는 그런 어, 마음이 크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매우 성실하게 좀 임하셨고, 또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 나는 한 만큼 어떻게 보면 한 만큼 뭐, 보, 한 만큼 보상이 주어졌으면 좋겠는데 난 이렇게 성실한데, 그리고 내 자리에서 꿋꿋하게 열심히 일하고 있고 한데, 아, 죄송합니다. 꿋꿋하게 일하고 있고 그런데 아 진짜 왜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상의 그런 결과가 안 나타나지? 라고 좀 고민을 하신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나는 어쨌든 어, 일 관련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거 이상에서의 성과가 안 나, 안 나지? 라는 고민, 네, 또 있으실 수도 있고, 또한 저 금전적으로 왜 이렇게 좀 막힌 것 같지? 나는 또는 아 주위에서 왜 이렇게 자꾸 금전을 빌려달라고 하지? 약간 이런 것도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돼. 나는 내 자리가 있고 또 나는 어, 내 거를 지켜야 돼. 지키고 싶어. 라는 그런 확고한, 확고한 그런 카드의 분위기상에서 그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매우 성실하게 이제 일을 하신 그런 <laughs> 카드가 네, 나왔습니다. 네, 그런, 그렇다면은, 어, 올해가 그렇다고 하시면, 이제 내년에는 어떤 좋은 소식이 있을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우선은 내년에, 어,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이라고 하면, 먼저 이제 좀 열정이 생긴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어, 또한 좀 법률 관련된 분이 계시다면 이런 병, 법률 관련해서 승소를 할 수 있다고 카드가 떴습니다. 뭐 법과 관련돼서 뭐 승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계약서를 쓴다거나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내가 원하는 그런 조건이 있는데 어, 이 조건을 이 조건을 내가 이만큼 우대를 받을 수 있을까? 아, 이만큼 우대를 받아야 되는데, 아, 이만큼 우대를 받고 싶은데 라는 욕심이 있으셨다면 그 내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뭐 계약서를 쓴다든지 아니면 법률에서 승소를 하시다든지의 그런 이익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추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일을 하거나 성실하게 일을 하셨을 때 매우 묵묵하고 성실하게 일을 하셨어요. 어, 일을 성실하고 매우 묵묵하게 일을 하시면서 물론 인정을 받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어, 나는 조금 더, 그러니까 여러분 만, 만족에 충분히 충분히 만족되지 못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어, 내년에는 그리고 내, 너무 일이 많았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좀 일이 많고 어, 매우 힘드셨다면 좀 이런 것을 좀 어, 내가 그만큼 일어났으니까 조금 더 쉬엄쉬엄 하자. 조금 여유가 생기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께서 좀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그런 부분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준 귀인이 나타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고민하시는 부분이라든지 어, 네, 여러분께서 좀 어, 이제 원하시는 그런 부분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귀인이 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그런 귀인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또는 또 과, 과거의 사람이 될 수도 있겠어요. 뭐 과거의 사람에게 연락이 온다든지 과거에 함께 일했던 동료에게 연락이 온다든지 등의 어, 어쨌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분께서 도움을 주실 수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떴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음, 뭐 재판 중이시거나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분들은 어, 아무래도 그것이 유리하게 가면서 어, 조력자의 어, 조력자의 그런 도움으로 그런 유리하게 된다 라고 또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카드를 보았을 때는 어쨌든 여러분께서 유리한 쪽으로 갈 수 있고 또 또한 귀인이 있다. 여러분들을 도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도와줄 그런 귀인이 있을 것이다. 또한 일적으로도 너무 좀 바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는 아, 내가 이 정도로까지 했으니까 조금 여유를 갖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음, 어떻게 보면 여러분께서 좀 뭐랄까요? 음, 좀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시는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력을 좀 회복을 하시, 하시려고 하시는, 네, 그러면서 좀 어떻게 보면은 아, 내년에는 내가 건강도 신경 써야겠다 라든지, 네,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좋은 소식에 관련해서 보았을 땐 어, 네, 귀인이 등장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또한 그런 귀인에 의해서 법률적으로 승소를 할 수 있고, 내가 유리한 쪽으로 계약을 할 수 있고, 내가 유리한 쪽으로 음, 어, 판단을 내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내는 좋은 소식으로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과거랑 현재에 이렇게 일하셨던 것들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이 쌓이면서 좀 여러분들의 자리를 지킬 수 있다. 여러분들의 그런 위치를 확고하게 남들에게 딱 알릴 수 있다라는 그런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현재나 과거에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진짜 일을 너무 많이 하고 너무 성실하게 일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은 어, 내년에는 이제 여러분께서 어, 나 이만큼 했어. 나 이만큼 했어. 라고 이렇게 좀, 어, 모든 사람들에게 좀 인정을 받, 인정을 받, 받을 수 있다거나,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일적인 면에서 좀 불안해 하시는 어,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 매우 열심히 하셨, 제가 봐도 매우 성실하게 하셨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나 뺏길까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어, 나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 이거를 혹시나 뺏기면 어떡하지? 라든지 어, 내가 한 업적들을 누군가한테 이렇게 뺏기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불안감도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들이 조금 해소가 되면서 네, 좀 여유를 가지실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유리한 위치에 어, 계약이라든지 음, 그런 승소라든지 법률적으로 유리하실 수도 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귀인을 만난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과거나 현재에 어, 내가 매우 성실하게 이제 임하셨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이런 좋은 성과와 좋은 보상이 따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한 뭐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어, 나는 이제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언제 될까라고 좀 예상을 하셨다면 이게 이제 뭐 계약서를 쓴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취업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쨌든 여러분께서 해 놓으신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카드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 여유를 가져라 라고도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유를 가져라. 조급해하지 마라. 너, 어, 당신이 할 만큼 했다. 또 너무 노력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 몸을 혹사시키지 마라 라고도 좀 얘기를 하고 있고, 네, 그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그런 얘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그런 어, 열심히 어, 매우 이제 성실하게 임하셨다면 내년에 충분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네, 따라서 이러한 보상을 이제 받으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여러분들의 이제 리딩을 도와드렸습니다. 음, 제가 이 카드를 보면서 사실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요. 음, 여러분들이 올해, 과거 매우 어, 노력하셨다, 성실하게 하셨다, 성실히 임하셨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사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삼십 대 초반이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있을 거고 저보다 어리신 분도 있을 것이지만 어, 타이밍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될 때가 있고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안 했는데 될 때가 있어요. 네. 어, 그랬을 때 어, 가장 중요한 건 그 타이밍이 언제 올지 모르니 항상 긍-, 긍정적으로 포기하지 말고 어, 꾸준히 해야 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전반적으로 카드를 봤을 때도 여러분들은 어, 과거서부터 현재까지도 매우 꾸준히 하셨습니다. 매우 꾸준히 하셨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는 뭐 주변인들이 모르더라도 어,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나는 언제쯤 안정될까? 나는 언, 나 이거 뺏길까봐 두려워. 나 이거 했다가 혹시나 뺏기면 어떡하지? 아니면은 어 내가 이거 했는데 성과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등의 그런 불안감 등이 있으셨다면 내, 내년에는 어, 올해와는 정말 다른 분위기로 여러분들께서 하셨던 그런 원하신 일을 내년에 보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네, 카드에서도 그렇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께서 부정적으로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이제 그런 좋은 보상을 네, 받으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저의 간단한 리딩이지만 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 지금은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많이 미숙하지만 뭐 혹시나 리딩이 안 맞으시다면은 이제 다른 번호를 뽑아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어느 번호든 지금 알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 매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어, 앞으로 정말 꽃길만 걸으시길 제가 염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